선수와 이 번의 조동우, 육 번의 김주환 선수 이제 일 코너 진입하고 있습니다. 자, 파고들고 있는 이 번의 조동우 선수입니다. 자, 선두는 칠 번의 임재현, 그리고 안쪽 이 번의 조동우, 바깥쪽에는 육 번의 김주환, 뒤쪽에는 오 번의 이진원 선수와 뒤쪽에서 삼 번의 김준일 선수 이제 삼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. 자, 선두로 나선 칠 번의 임재현 선수, 안쪽에서는 이 번의 조동우가 아직까지 버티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육 번의 김주환 선수, 뒤쪽에는 삼 번의 김준일 선수입니다. 자, 칠 번, 육 번, 삼 번 순으로 일 코너 통과했습니다. 선두 칠 번의 임재현, 단독 마크하는 육 번의 김주환 선수와 대열 세 번째 있는 삼 번의 김준일, 뒤쪽에는 사 번의 김경갑 선수 이제 삼 코너 통과했습니다. 자, 대열을 아주 길게 끌어가고 있는 칠 번의 임재현 선수 이제 마지막 직선주로입니다. 칠 번의 임재현, 육 번의 김주환, 육 번의 김주환, 칠 번, 육 번, 육 번, 칠 번, 칠 번과 육 번. 긴거리 승부를 펼쳤던 칠 번의 임재현, 그리고 추입을 시도했던 육 번 김주환 선수, 두 선수의 접전으로 우수급 제일 경주가 마무리됐습니다. 이 번의 정지민과 육 번의 이성민, 그리고 사 번의 정태양 선수 이제 일 코너 진입하고 있습니다. 자, 선두로 나선 삼 번의 윤명호 선수입니다. 바깥쪽에서 받아가는 칠 번의 정민석 선수와 육 번의 이성민 선수, 안쪽에 있는 삼 번의 윤명호 선수, 뒤쪽에는 자 이 번의 정지민 선수 이제 삼 코너 통과했습니다. 자, 뒤쪽으로 밀려나는 삼 번의 윤명호 선수입니다. 선두는 칠 번의 정민석 선수, 그리고 마크하는 육 번의 이성민 선수와 사 번의 정태양, 뒤쪽에서 이 번의 정지민과 일 번의 이만재, 그 뒤쪽에 있는 삼 번의 윤명호 선수 이 코너 통과, 반격에 나서는 삼 번의 윤명호 선수입니다. 대열을 넘어가고 있는 삼 번의 윤명호 선수, 그리고 안쪽에서 육 번의 이성민과 뒤쪽에는 이 번의 정지민 선수입니다. 이제 마지막 직선주로 삼 번의 윤명호, 그리고 이 번, 육 번, 이 번, 육 번, 이, 삼 위권 접전 펼쳤습니다. 자, 젖히기 승부로 대열을 훌쩍 넘어갔던 삼 번 윤명호 선수였습니다. 코너 통과했습니다. 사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 순으로 일 코너 통과했습니다. 선두 계속해서 사 번의 공민규 선수, 그리고 대열 뒤쪽을 견제하고 있는 삼 번의 문영윤 선수와 일 번의 조택, 이 번의 류근희 선수, 그리고 사 번이 바라보고 있는 오 번의 김환윤 선수와 육 번의 김민호 선수 이제 삼 코너 통과했습니다. 삼 번, 일 번, 사 번, 오 번, 이 번, 육 번, 칠 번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자, 대열을 넘어가고 있는 오 번의 김환윤과 마크하는 육 번의 김민호 선수와 칠 번의 김민수, 안쪽에는 삼 번의 문영윤 선수 이제 이 코너 통과했습니다. 자, 오 번, 육 번, 칠 번이 대열을 넘어갔습니다. 이제 삼 코너 통과. 선두는 오 번의 김환윤, 뒤쪽에는 육 번의 김민호와 칠 번의 김민수 선수, 마지막 직선주로입니다. 오 번, 육 번, 오 번, 육 번, 오 번과 육 번, 육 번과 오 번. 긴거리 승부를 펼쳤던 오 번의 김환윤, 그리고 추입을 시도했던 육 번 김민호 선수, 두 선수의 접전으로 우수급 제삼 경주가 마무리됐습니다. 성원해 주신 경륜팬 여러분 고맙습니다.
선수 이어서 사 번 임진섭 선수와 칠 번 김경록, 그리고 이 번 박준성 선수와 그들을 마크한 육 번의 김시후, 오 번의 김두용, 삼 번의 송승현 선수 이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. 대열 뒤쪽을 계속해서 견제하고 있는 일 번의 권순호 선수와 사 번의 임진섭, 뒤쪽으로 칠 번의 김경록 선수와 대열 네 번째 위치한 이 번의 박준성 선수와 그 뒤를 마크한 육 번의 김시후 선수, 별다른 순위 변동 없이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자, 일 번, 사 번, 칠 번, 이 번, 육 번, 오 번, 삼 번 순으로 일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그대로 일 번의 권순우 선수 이어서 이 번의 박준성 선수가 바깥쪽으로 빠져나오면서 젖히기를 시도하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 일 번의 권순우, 바깥쪽 넘어가고 있는 이 번의 박준성 선수와 육 번의 김시후 선수 뒤쪽에 있습니다. 직선주로 이 번과 육 번, 이 번, 육 번, 이 번, 육 번, 육 번, 이 번, 이 번, 육 번. 젖히기 승부를 펼친 이 번의 박준성, 그리고 추입 승부를 펼쳤던 육 번 김시후 선수, 두 선수의 접전으로 우수급 제사 경주가 마무리됐습니다. 뒤쪽으로 이 번 유상용, 사 번 최민호 선수 이제 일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. 자, 칠 번, 삼 번, 육 번, 이 번, 일 번, 오 번, 사 번 선수 천천히 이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. 자, 삼 번의 이진국 선수가 선두로 나서면서 대열 뒤쪽을 견제하고 있습니다. 안쪽에는 칠 번의 강재원 선수, 그리고 옆쪽에서 육 번의 김도환, 뒤쪽 스포트하는 일 번의 전경우 선수와 따라가는 오 번의 이기주와 사 번의 최민호 선수, 이제 사 코너 돌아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선두로 나서는 일 번의 전경우와 마크하는 오 번의 이기주, 그리고 삼 위권에서 삼 번, 칠 번, 사 번이 접전을 펼치면서 이제 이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일 번의 전경우 이어서 오 번의 이기주 선수와 단독 삼 위권에는 칠 번의 강재원 선수가 있습니다. 이제 마지막 사 코너 돌아서 직선주로입니다. 일 번의 전경호 바깥쪽에서 오 번, 오 번, 일 번, 일 번, 오 번, 오 번, 일 번, 칠 번. 자, 막판 추입으로 역전에 성공하는 오 번 이기주 선수였습니다.
선두로 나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오 번 조성윤 선수가 선두가 됐고 오 번, 삼 번, 일 번, 칠 번, 사 번, 이 번, 육 번 선수가 이 코너 향해 갑니다. 선발 제일 경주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. 과연 어떤 선수가 먼저 승부수를 던질지. 타종과 함께 바깥쪽으로 나서는 칠 번 김주원 선수입니다. 선두에서 속도 올려내는 오 번 조성윤, 바깥쪽으로 칠 번 김주원, 칠 번 김주원 선수가 앞서고 있습니다. 칠 번 김주원 선수의 한 바퀴 선행 승부, 뒤쪽으로 마크 접전 오 번 조성윤, 이 번 이범석, 칠 번, 이 번, 오 번, 칠 번 뒤쪽으로 이 번, 오 번 선수의 병주, 바깥쪽으로 치고 나서는 삼 번 이우정 선수입니다. 칠 번, 삼 번, 칠 번, 삼 번, 삼 번, 칠 번, 칠 번, 삼 번, 삼 번, 칠 번, 칠 번, 삼 번, 삼 번, 칠 번 선수가 마지막까지 접전을 펼치며 결승선 통과한 광명 제일 경주였습니다. 과연 어떤 선수가 우승을 거머쥐었을지 정확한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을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코너로 향해 갑니다. 선두유도는 주로 벗어나면서 선두로 나서는 칠 번 김은겸 선수입니다. 일찍이 선두 자리를 선점한 칠 번 김은겸, 칠 번, 삼 번, 오 번, 사 번, 일 번, 육 번, 이 번 선수가 이 코너 지나 타종선 향해 갑니다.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. 타종과 함께 외선에서 치고 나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뒤쪽에 있던 이 번 정현섭 선수가 빠르게 치고 나서고 있고 선두에 있던 칠 번 김은겸 선수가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. 칠 번 김은겸 뒤쪽으로 삼 번 조창인, 이어서 이 번 정현섭, 칠 번, 삼 번, 이 번, 칠 번, 삼 번, 이 번 선수 그대로 삼 코너 지나 사 코너로 향해 갑니다. 마지막까지 선두 지켜낼 수 있을지. 칠 번 김은겸 바깥쪽으로 취입 노리는 삼 번 조창인, 칠 번, 삼 번, 삼 번, 칠 번, 삼 번, 칠 번, 사 번, 이 번. 삼 번, 칠 번 뒤쪽으로 사 번, 이 번 선수의 접전 경주가 펼쳐진 광명 제이 경주였습니다. 삼 번 조창인 선수가 우승을 거머쥐었을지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삼 번, 육 번, 일 번, 오 번, 이 번, 칠 번 선수 순으로 일 코너 향해 갑니다. 선두 유도는 주로 벗어나면서 일곱 명의 선수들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. 어떤 선수가 먼저 치고 나설지. 후미에 있던 칠 번 임건빈 선수가 외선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. 일곱 명의 선수가 이 코너를 지나 타종선 향해 갑니다. 안쪽으로 파고들며 선두로 나서는 삼 번 정주상. 타종과 함께 삼 번 정주상 선수가 선두로 나섰고 뒤쪽으로 바짝 붙어가는 사 번 강야간 선수입니다. 삼 번 정주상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, 바깥쪽으로 육 번 김대영 선수가 치고 나섰습니다. 한 바퀴 선행 승부에 나서는 육 번 김대영, 패기 넘치는 승부 보여주고 있는 육 번 김대영, 뒤쪽으로 일 번 김재환, 삼 번 정주상 선수가 따라갑니다. 육 번 김대영 선수의 단독 선두, 육 번 김대영 결승선 향해 갑니다. 육 번 김대영, 육 번, 오 번, 일 번, 이 번. 육 번 김대영 선수가 단독 선두로 결승선 통과 우승을 가져갑니다. 경주권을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출전하고 있는데요. 오늘 어떤 승부로 맞설지. 대열 세 번째 자리한 육 번 이한성, 대열 네 번째 자리한 육 번 이한성 선수도 최근 선발 레이스에서 기량을 올려가고 있습니다. 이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삼 번, 칠 번, 일 번 선수가 타종선 향해 갑니다. 후미 선수를 견제하며 선두에 있는 이 번 김지호 선수입니다.
타종과 함께 조금씩 움직일 준비라는 이 번 김지호, 이 번 김지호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, 이 번 김지호 선수의 긴 거리 승부가 시작됐습니다. 뒤쪽으로 마크 사 번 김민우, 이어서 오 번 김광석, 이 번, 사 번, 오 번, 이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 그대로 삼 코너 지나 사 코너로 향해 갑니다. 이 번 김지호 바깥쪽으로 나서기 시작하는 사 번 김민우, 오 번 김광석, 사 번, 이 번, 이 번, 사 번, 이 번, 사 번, 오 번. 이 번, 오 번, 사 번 선수가 접전 속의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이 번 김지호 선수가 마지막까지 선두를 지켜냈을지 정확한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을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경륜 삼십 기 신인 선수들이 출전을 해 패기 넘치는 기량 보여주고 있습니다. 한편 칠 번 장지웅 선수 대열 세 번째 있습니다. 칠 번 장지웅 선수가 등급 조정 이후 선발급에서 기량을 발휘하고 있습니다. 지난주 창원 경주에서 젖히기와 선행으로 기록을 가져갔습니다. 사 번, 일 번, 칠 번, 오 번, 이 번, 육 번, 삼 번 선수가 타종선으로 향해 갑니다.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. 일제히 속도 올려내며 선두에 있는 사 번 최우성 선수가 사 코너 지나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. 사 번 최우성, 뒤쪽으로 마크 일 번 전영조, 이어서 칠 번 장지웅 선수입니다. 사 번, 일 번, 칠 번 이 코너 지나 삼 코너로 향해 갑니다. 바깥쪽에서 기습 젖히는 칠 번 장지웅 선수, 사 번 최우성 선수를 넘어설 수 있을지 사 번, 칠 번, 일 번 선수가 결승선으로 향해 갑니다. 사 번, 칠 번, 사 번, 일 번, 사 번, 칠 번, 일 번. 사 번, 칠 번, 일 번 선수 순으로 결승선 통과한 광명 제오 경주였습니다. 사 번 최우성 선수가 연승 행진에 나서고 있습니다. 경주권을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코너 지나 사 코너로 향해 가는 일곱 명의 선수들, 단숨에 선두로 나서는 삼 번 강진원 선수입니다. 선두 유도원 주로 벗어났고 삼 번 강진원 선수가 대열을 이끌고 있습니다. 삼 번, 육 번, 일 번, 칠 번, 오 번, 이 번, 사 번 선수 순으로 이 코너 향해 갑니다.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. 우수 제육 경주, 과연 어떤 선수가 먼저 치고 나설지. 삼 번 강진원 선수가 타종과 함께 여전히 선두에서 속도 올려냅니다. 삼 번 강진원 선수가 후미 선수를 견제하고 있습니다. 선두에서 속도 올려내는 삼 번 강지훈, 삼 번 강진원, 삼 번 강진원 선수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. 뒤쪽으로 마크하며 따라가는 육 번 박성현, 이어서 바깥쪽에서 박차가하는 일 번 김기동, 속도가 오르지 않고 바깥쪽으로 젖히는 칠 번 공민우, 탄력받는 육 번 박성현 선수입니다. 삼 번, 육 번, 칠 번, 삼 번, 육 번, 칠 번 선수가 접전 속에 결승선 향해 갑니다. 칠 번, 오 번, 칠 번, 오 번, 육 번, 이 번.
칠 번, 오 번, 뒤쪽으로 육 번, 이 번 선수의 접전 속에 결승선 통과한 광명제 육 경주였습니다. 정확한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번째 있고 선두유도원이 주로 벗어났습니다. 대열 변화 없이 이 번, 육 번, 사 번, 칠 번, 오 번, 삼 번, 일 번 선수 순으로 이 코너로 향해 갑니다. 어떤 선수가 먼저 치고 나설지 대열 그대로 타종선으로 향해 갑니다. 조금씩 움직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일곱 명의 선수들 타종과 함께 대열 풀어가고 있고 대열 두 번째 있던 육 번 하수용 선수가 외선으로 돌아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육 번 하수용 뒤쪽으로 밀착 마크 사 번 박민호, 육 번 사 번, 육 번 사 번, 칠 번, 육 번 사 번, 칠 번 바깥쪽으로 오 번 정상민 선수의 저치기 승부, 탄력받는 사 번 박민호 선수가 외선으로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육 번 사 번, 칠 번, 오 번, 육 번 사 번, 오 번, 사 번, 육 번, 사 번, 칠 번, 사 번, 오 번, 칠 번. 사 번, 오 번, 칠 번 선수가 마지막까지 접전 속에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사 번 박민호 선수가 제칠 경주 우승을 가져갑니다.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주고 있습니다. 대열 두 번째에서 레이스 펼치는 삼 번 이인우 선수, 광명 득점에서 높은데요. 주로 마크 승부로 입상을 가져가고 있습니다. 오 번, 삼 번, 사 번, 육 번, 일 번, 칠 번, 이 번 선수 그대로 이 코너로 향해 갑니다. 대열 두 번째 했던 삼 번 이인우 선수가 먼저 움직였고 뒤쪽에 사 번 최순영 선수가 따라갑니다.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일 번, 칠 번, 이 번 선수가 삼 코너 지나 사 코너로 향해 갑니다. 삼 번 이인우 선수가 속도를 올려내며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. 삼 번 이인우 바깥쪽으로 치고 나선 육 번 안재용 선수입니다. 육 번 안재용, 삼 번 이인우 선수의 선두권 접전 속에 육 번 안재용 선수가 앞서고 있습니다. 육 번 안재용 뒤쪽으로 사 번 최순영, 안쪽에 삼 번 이인우 선수 버티고 있습니다. 육 번 안재용 선수의 단독 선두, 단독 선두 육 번 안재용, 육 번, 삼 번, 오 번, 일 번. 육 번, 삼 번 뒤쪽으로 오 번, 일 번 선수의 접전이 있었습니다. 육 번 안재용 선수가 단독 선두로 결승선 통과 우승 가져갑니다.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광명 제팔 경주였습니다.
우승 기록 또한 가져간 바 있습니다. 선두유도원 주로 벗어났습니다. 여전히 대열 이끌고 있는 사 번 오태희, 후미 선수 견제하고 있습니다. 사 번, 삼 번, 일 번, 오 번, 육 번, 이 번, 칠 번 선수가 펼치는 본격적인 레이스 타종선 향해 갑니다. 여전히 선두에 있는 사 번 오태희 선수가 그대로 삼 코너 지나 사 코너로 향해 갑니다. 타종과 함께 속도 올려내는 일곱 명의 선수들. 선두에 있는 사 번 오태희, 사 번 오태희 선수 그대로 긴 거리 선행 승부에 나섰습니다. 사 번 오태희 뒤쪽으로 따라가는 삼 번 김민균, 이어서 일 번 윤우신, 사 번, 삼 번, 일 번, 사 번 오태희 뒤쪽에서 기회를 노려보고 있는 사 번 김민균 선수입니다. 드디어 나오기 시작한 일 번 윤우신, 사 번, 삼 번, 일 번 선수가 결승선 향해 갑니다. 삼 번, 사 번, 삼 번, 일 번, 오 번, 사 번. 삼 번, 일 번, 오 번, 사 번 선수가 접전 속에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기회 노려보던 삼 번 김민균 선수가 결승선 가까이 추입으로 우승 가져갑니다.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. 따라가는 삼 번 최정환, 선두 자리 겨냥하며 레이스 펼친 오 번 류근철 선수입니다. 선두 도원 주로 벗어나면서 선두로 나서는 오 번 류근철. 바깥쪽에서 속도 올려내며 삼 번 최정환 선수가 선두로 나섰습니다. 뒤쪽으로 따라가는 일 번 정하전 선수, 이어서 사 번 박지영, 삼 번 최정환 선수가 타종과 함께 더욱 속도 올려냅니다. 삼 번 최정환 뒤쪽으로 일 번 정하전, 사 번 박지영, 삼 번 최정환 바깥쪽으로 사 번 박지영 선수, 삼 번 최정환 뒤쪽으로 병주하는 일 번 정하전, 사 번 박지영, 삼 번, 일 번, 사 번, 삼 번, 일 번, 사 번, 육 번 선수가 삼 코너를 지나 사 코너로 향해 갑니다. 삼 번 최정환 선수 마지막까지 선두 지켜낼 수 있을지. 바깥쪽 추입 노리는 일 번 정하전, 사 번 박지영, 일 번, 삼 번, 사 번. 일 번, 삼 번, 사 번, 일 번, 사 번, 삼 번 선수가 접전 속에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마지막 기회 노려봤던 일 번 정하전 선수가 우승을 가져갑니다. 경주권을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나섰고 선두도원 주로 벗어났습니다. 칠 번 최성국 선수 뒤쪽에 있는 이 번 하동성 선수 선행 승부가 가능한 선수인데요. 최근 기록에서도 선행 입상 기록이 꾸준합니다. 칠 번, 이 번, 육 번, 일 번, 삼 번, 오 번, 사 번 선수 순으로 타종선 향해 갑니다.
조금씩 속도 올려낸 일곱 명의 선수들 타종과 함께 트랙 상단으로 올라선 이 번 하동성, 선두 칠 번 최성국 선수입니다. 칠 번 최성국 선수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, 칠 번 최성국 선수의 긴 거리 승부가 시작됐습니다. 뒤쪽으로 마크 이 번 하동성, 이어서 육 번 주병환, 이 번 하동성 선수의 저측의 승부, 칠 번 최성국 선수를 넘어서는 이 번 하동성, 트랙 상단으로 박차가 하는 삼 번 오은섭 선수입니다. 이 번, 삼 번, 육 번, 삼 번, 오 번, 이 번, 삼 번, 이 번, 이 번, 삼 번. 이 번, 삼 번, 오 번 선수가 접전 속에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이 번 하동성 선수가 마지막까지 버텨냈을지 정확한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선두에 있는 삼 번 남용찬 선수가 최근 기량 발휘하고 있는데요. 마크 승부에 능한 기록 가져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선두에서 대열 이끌고 있고 다시 선두까지 올라가는 칠 번 정혜권, 칠 번 정혜권 선수가 선두에 있습니다. 타종선 향해 간 일곱 명의 선수들 빠르게 속도를 올려냅니다. 칠 번 정혜권 선수가 선두에서 속도 올려내는 찰나, 바깥쪽에서 치고 나서는 오 번 정동호, 오 번 정동호 바깥쪽으로 일 번 이성록, 오 번 일 번 선수의 접전 속에 일 번 이성록 선수가 앞서고 있습니다. 일 번 이성록 선수 선두에서 내달리고 뒤쪽으로 마크 꿰찬 삼 번 남영찬, 이어서 바깥쪽으로 육 번 오기호, 일 번 삼 번 육 번, 삼 번 남용찬 선수가 조금씩 빠져나오기 시작했고 삼 번 오 번 일 번, 삼 번 일 번, 삼 번 일 번 오 번, 삼 번, 일 번, 오 번 선수가 접전 속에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삼 번 남용찬 선수가 오늘 우승 가져갑니다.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삼 번 임채빈 선수가 후미 선수를 견제하면서 대열 앞쪽으로 빠져나왔습니다. 자, 바깥쪽으로 이동하는 일 번 김주석 선수고요. 삼 번 임채빈 선수 뒤쪽으로 일 번 김주석 선수, 안쪽은 칠 번 원준호 선수와 삼 번의 이태호 선수, 이제 이 코너 통과. 사 번 임채빈 선수가 현재 선두 밀착 마크를 꿰차는 삼 번의 이태호 선수, 이어서 이 번 엄정일 선수와 오 번 마민준 선수. 자, 이 번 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삼 번, 이 번, 오 번, 육 번, 일 번 선수 이제 일 코너 지나고 있습니다. 자, 선두는 사 번 임채빈 선수, 사 번 임채빈 선수 뒤쪽은 삼 번의 이태호 선수, 이어서 이 번 엄정일 선수, 사 번, 삼 번, 이 번 자리 변동 없이 이제 사 코너 통과. 사 번 임채빈, 사 번 임채빈, 그리고 삼 번 이태호.
사 번, 삼 번, 이 번 먼저 결승선 통과했고요. 자, 칠 번의 원준호 선수, 칠 번의 원준호 선수가 결승선 통과하지 못한 상태입니다. 여섯 명의 선수만이 결승선을 통과한 십삼 경주 특선 경주였습니다. 팬 여러분께서는 경주권을 버리지 마십시오. 본격적인 승부가 시작되겠습니다. 이 번 양희천, 이 번 양희천, 이 번 양희천 선수가 선두 이어서 칠 번 김광호 선수 뒤쪽은 삼 번의 박건희 선수 뒤쪽으로 오 번 홍희철 선수 바깥쪽에서 먼저 스퍼트를 시작하는 사 번 김범수 선수입니다. 사 번 김범수 선수 뒤쪽에서 밀착 마크 일 번 김옥철 선수와 육 번 신은섭 선수, 이제 마지막 한 바퀴 사 번 김범수 선수가 계속해서 주도권을 잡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탄력받는 선수는 삼 번의 박건희 선수, 동시에 스퍼트를 시작하는 일 번 김옥철 선수입니다. 일 번 김옥철 쭉쭉쭉 골인. 한수 위에 스퍼트를 보여준 일 번 김옥철 선수가 결승선 먼저 통과한 십사 경주 특선 경주였습니다. 함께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 오 번 유지훈 그리고 삼 번의 배수철 선수, 오 번, 삼 번 두 선수 전주팀에서 훈련하고 있습니다. 삼 번의 배수철 선수가 먼저 움직였습니다. 삼 번의 배수철 바깥쪽에서 맞받아치는 선수는 칠 번 민선기 선수, 칠 번 민선기 선수가 페이스를 조절하고 있습니다. 칠 번 민선기 뒤쪽으로 사 번 정하늘 선수의 바깥쪽으로 육 번 조주연 선수, 이제 마지막 한 바퀴 육 번 조주연 선수가 단독 선두로 올라섰습니다. 육 번 조주연 선수 뒤쪽에서 밀착 마크, 밀착 마크를 꿰찬 사 번 정하늘 선수가 사 코너 지나서 막판 스파트, 안쪽 육 번, 바깥쪽은 사 번, 사 번 정하늘 먼저 골인. 막판에 추입 승부수를 던진 사 번 정하늘 선수가 결승선 먼저 통과한 십오 경주였습니다. 함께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 십육 경주 특선 경주 오 번 임유섭, 칠 번 조영환 선수 뒤쪽은 이 번 김영수, 이어서 사 번 왕지현 선수의 바깥쪽에서 먼저 스퍼트를 시작하는 삼 번의 강민성 선수입니다. 삼 번 강민성 뒤쪽으로 오 번 임유섭 선수에 이어서 칠 번 조영환 선수 뒤쪽은 이 번 김영수, 이어서 사 번 왕지현 선수, 이제 마지막 한 바퀴 삼 번 강민성 선수가 계속해서 선두 자리 유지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젖히는 선수는 오 번 임유섭 선수, 오 번 임유섭 선수가 선두, 이어서 탄력받는 선수는 칠 번 조영환 선수, 오 번 칠 번의 정면 승부, 칠 번 오 번. 칠 번 오 번이 막판 이 파전 접전을 펼친 십육 경주 특선 경주였습니다. 함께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